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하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하면 되나요?
빨리 시작 눌러.
시작. 이거 이번에는 다른 곳으로 가야 돼. 아, 오케이.
아, 진짜.
아, 잠깐만, 나 갇혔다, 갇혔다. 시작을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옆으로 가볼까?
예, 빠바바바.
글로도 갈 수 있네? 아, 김가람 선수 1등. 김가람 1등이네.
어,
아니야, 내가 꼴등이야.
아, 그래? 아, 우연이구나, 이거.
어딘데? 어딘데?
우연이가 내 바로 앞에 있거든.
가람이 어디 있는데?
우연아, 너 얼음에 있지?
어,
나 거기 있는데?
나 얼음.
나 구멍 있는데.
점프, 아, 갑시다.
나 피라미드인데?
오케이, 아!
내가 꼴찌인 것 같은데?
우연아, 나 네 앞에서 떨어졌지?
어, 봤어.
나도 얼음이야, 이제.
아까 08님이 떨어지셨어요.
어, 저기 있다! 왔다! 왔다!
간다! 나 이제 제대로 한다, 나 이제. 말 안 한다.
말 안 할 거야?
말 안 할 거야.
진짜로?
말 안 하면서 할 거야.
어, 아, 참.
안 되겠다. 말을 안 하고서는 역시 동영상 찍을 수가 없어. 자, 지금 쭈는 어디야?
나 포탈.
포탈? 포탈? 아, 엔더 포탈?
어, 아니? 엔더 포탈.
아, 지옥 포탈?
아, 지옥.
내 건가 보네. 저 전화 좀 받아.
아, 떨어졌어.
어? 뭐야? 나 왜 못 가지? 하나. 잠깐만. 다시 전화할까요? 여기 투명 블록으로 막혀있네요.
어, 막혀있어.
여기 왜 막혀있어요?
막혀있을 수도 있지.
아니, 여기 갈 수가 없잖아, 그럼.
어? 옆으로 갈 수 있어?
아, 옆으로 갈 수 있다고? 아닌데, 나 지금까지 계속 일로 왔는데? 아, 옆으로 못 가, 이거.
그냥,
이거 넘어야 되나, 이걸?
어, 내가?
아닌데? 어떻게 가, 이거?
얘 어디 있는데요?
근데 갈 수가 없는데요?
형 어디 있는데? 어디 있길래 갈 수가 없어?
이거 못 가요. 여기 이거, 그 물 있는 곳. 준우야, 너 일로 와봐.
어, 난 갈 수 있는데. 왜?
엔더포탈 못 가는데, 이거?
갈 수 있어.
아니야, 못 가.
그래, 내가 가볼게.
투명으로 막혀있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가볼게.
어떻게 가, 이걸? 잠깐만, 나 방금까지 잘 되는데? 왜 갑자기 이러지?
내가 가볼게. 어디 있길래?
됐다. 됐다.
아, 됐네.
이제 됐어.
그러니까 이제 됐어.
어쨌든.
어디로 가?
여기 어디로 뮤직 알아봐.
어디? 아, 거기?
거기 잘 가야 돼.
거기 그거 잘 가야 돼, 그거. 함정이야, 함정.
맞아.
여기 있다.
남쪽으로 갔다가 잘못해서 빠졌어.
맞아, 맞아. 나는 함정인 줄 알고 미리 멈췄지. 그렇게 다 가려놓은 데는 함정이야, 함정. 가려놓은 이유가 있을 거야. 근데 그 가려놓은 이유는 함정을 만들기 위해서지.
응.
야, 얼음 위에서 난 파쿠르로 깼네.
나도 파쿠르로 깼는데.
거기 너무 얼음 위에서 양털까지 갈 수 있어.
맞아.
양털 나 빨간 색깔 한 칸 넘었어.
빨간 색깔 한 칸 넘었다고?
어.
나도 해봐야겠다.
넘을 수 있어.
그래? 난 그렇게 몰랐는데.
근데 뒤에서부터 가속도 붙여서 해야 돼.
그래?
아, 초록 색깔이네 진짜. 그래서 조심히 해야 돼. 물에 빠지면.
기다려줘.
준우가 아까 여기서 죽었지.
어디?
기다려줘.
어디?
조심을 안 해가지고 노란 양털에서
기다려줘.
아, 맞아, 노란.
뒤에, 뒤에.
조심을 안 해가지고.
아, 그거 우클릭 눌렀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얘들아 그거 현수막 있잖아.
어.
그 벽돌 위 덩쿨 타고 벽돌 위로 가면 돼.
맞아.
덩털에 아, 나 거미줄 걸렸다.
거기 위로 가도 돼.
나 거미줄에 걸렸어.
왜 타 죽었어?
나도 죽을 운명인가.
나 거미줄에 걸렸어. 잠깐만. 나 거미줄에 걸렸어.
내가 1등이야?
잠깐만, 나 걸렸어. 아니, 내가 1등일걸?
형 어딘데?
너 어딘데? 아, 내가 1등이야.
나 얼음.
내가. 나 지금 벽돌 거기야.
형 어딘데?
나 지금 거기야.
아, 그래?
그 기반한 문 있잖아.
아, 아쉽다.
거기야.
아, 점프해서 갔어.
여기가 빠른 곳이지.
여기 또 있네?
선생님이 얘기해줬어. 여기가 빠르다. 잠깐만. 선생님, 빠른 게 완전 빠른 거. 아, 그리고 여기 중간에 선인장에 거미줄이 있거든? 이거에서 또 걸려야 돼. 아, 현재 내가 완전 선두지.
완전
내가 여기서 걸렸지. 근데 선생님 잠깐만요. 저 꼈어요. 낀 것 같아요. 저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요.
응, 잘 됐다.
아, 일로 가야 되나? 아, 일로 가야 되구나.
형 어디 있는데?
나 지금 선인장수. 인장수. 아우, 나 피가. 잠깐만, 나 피가 없는데? 어떡하냐?
그냥 가.
피가 없다니까?
그냥 가. 빨리 가.
아니, 피가 없는데 어떻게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피가 없는데 어떻게 그냥 가? 피가 3칸이야. 커봐! 어? 아니. 어? 피가 3칸이라니까 나. 이거 뭐지? 여기 밟기 싫은데.
나 세 칸일 수도 있지.
어떻게 가? 이거 redstone 따라가는 거야?
그럴걸?
누가 케이크 먹었는데?
아, 그거 원래 그렇게 돼 있었어.
먹으면 안 되나?
뜬뜬뜬뜬뜬. 아, 너네 용암에서 타 죽은 거야? 이 광석? 광석 있는?
맞아.
아!
하도.
그치, 타지.
한 번에 피가, 이거 피를 잘 채우고 가야 되네, 이것도.
나 용암엔 안 빠졌는데?
그때처럼 이것도 피 잘 채워야 돼. 너 용암까지 안 갔잖아, 준우야. 그러니까 당연히 안 빠지지.
용암이 어딘데?
너 용암 그 광석 있는 데야, 광물.
강물?
어.
아, 거기에 슬라임 있고.
노란 색깔 양털 지난 다음이야?
그러니까 나 거기 슬라임 딱 점프하러 아, 꼈어. 슬라임 점프하.
노란색 양털 지난 다음이야? 아, 그래?
한참 지나고야.
한참 지나고야?
맞아, 한참이라고요.
못 가봤네?
너무 많아.
아니, 덩클로 올라간 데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선두는 누구야, 선두?
어? 지금 형할걸?
현재 선두 누구야? 아니야, 나 죽었어.
아, 그래?
현재 선두 우연히 같은, 아, 가람이네, 가람이.
다음이 어딘데?
그 벽돌, 덩쿨 있는.
벽돌? 아, 덩굴 덩굴?
그지, 그 트릭 있는.
오, 빠질 뻔했어. 왔어.
자, 지금 각자 자기 단계를 얘기해 줍시다.
나 얼음.
아, 또 막혔어요. 왜 계속 막혀?
점프해서 할 수 있는
나 선인장.
아, 왜 계속 막혀, 이거?
근데 여기는 위험하니까 안전하게.
아, 진짜 왜 계속 막히냐? 어, 됐다.
아, 나 계속 얼음에서 빠지고 있어.
김가람 선인장?
나 선인장 먹었어, 여기다.
네.
지금 따라오고 있어, 형.
준우야, 내가 너 쫓아간다.
나 지금 두 칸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형아 지금 어딘데?
나? 네 바로 뒤일걸?
에, 형아 어딘데?
뒤에 한번 봐줘. 나 네 바로 뒤라고.
싫어. 아, 떨어지는 거 봤어?
아니? 못 봤어.
그럼 나 아니야. 아, 떨어져.
아니, 네 바로 뒤긴 했는데 좀 느린 뒤였어.
아, 그래?
응. 봤긴 보였어. 근데 잘 안 보였어.
아주 조그맣게 떨어지는 게 보였을 거야.
그러니까 조그맣게 <laughs> 거기서 떨어지는데? 그 두 칸 점프 한 다음에
어디야?
한 칸 남았어. 나 거의 다 왔어.
나 어디서 떨어질게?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온 게 아니야, 가람아.
아, 나 어디서 떨어질게?
너 거기서 떨어졌잖아. 그 두 칸 점프하고 어.
얼음? 어, 얼음에서 떨어졌어.
잠깐만, 나 피가, 피.
이거, 그거 갑자기, 뭐, 보라색깔 밟으면 나무로 올라가잖아.
스나이퍼로 고잉. 아. 잠깐만. 선생님 이거 마지막이에요?
다 왔다.
김가람 있는 데가?
다 왔어요.
야, 가람아. 버튼 누르지 마.
아, 버튼 없어.
버튼 없어.
1, 2, 3등 누르. 1, 2, 3등 정하자. 아, 1, 2, 3등?
알겠어, 내가 일단 1등.
어, 뭐야?
뭐야?
야, 버튼 누르지 마. 1, 2, 3, 1, 2, 3등 정해.
알겠어, 일단 내가 1등. 일단 내가 1등.
버튼 누르는 순간 꼴등 되는 거야?
4등이 벌칙하자.
뭐?
하인 되자.
어? 하이?
어, 그래.
그래.
우연이는 빼고.
가마, 너 거기서 버튼 만약에 있을,
그럼 준우랑 나중에 빨리 간 사람이잖아.
그치?
2등이다.
하, 어디?
어, 우연아, 너 2등이야?
응.
아, 그럼 어차피 준우랑 나랑 상관없네.
아, 선생님이 누르라는데 눌러?
아니.
아니, 누르지 마.
아니, 선생님 누르래 끝났대. 시간 없대.
음, 안 눌러.
누구? 아, 아직이야.
아, 누를 거야. 아, 누르래.
누르면,
천재 더 많이 온 사람.
누르라고, 누르고 끝 가라면. 아,
내가 이겼어.
그래.
에이, 아까.
하, 어디 있었는데?
꼴등은 아니, 지금 더 많이 간 사람으로 하자.
그래, 지금 더 많이 간 사람으로 하자.
그래, 그거 그냥
아, 송준우 나보다 빨리 출발하네.
내가 많이 갔다고 생각했을 때는 그냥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안녕. 아,
안녕.
안녕.
안녕. 송준우.